다 익었어?
닭고기를 데우고 동영상을 찍고 있어요. 이건 뭐야?
당근입니다.
어허, 당근을 지금 기름에 볶으려고?
물입니다.
아, 물이니? 아, 쪄? 물에?
물에 그냥 익히는 거야.
아, 익히는 거야.
간을 쳐줍니다.
아, 간쳐? 쳐봐. 그러면은 카레 가루하고 닭고기하고 당근과
양파와 감자 넣었는데 감자는 우리 없어서 안 넣어.
양파와 그냥 끝이야?
어.
음, 뭐 간단히 해 먹을 수 있겠다.
간단하죠?
음,
살짝 간을 쳐줍니다.
살짝 간을 쳐줬어. 당근.
당근. 당근은 제일 안 익기 때문에 제일 먼저 익혀줘야 해요.
음. 음, 당근. 음, 제일 먼저 익혀야 돼. 안 익는구나.
응.
단단한가 보지?
어.
그렇지. 단단하니까 익지 않지. 닭고기는 다 녹았을까?
조금 더 녹이면 좋겠다.
그렇군. 카레가루에 물을 쳐?
먼저 개어주는 겁니다.
어허, 여기 가운데도 놓고 개어보세요. 어허, 덩어리 안 지네. 희한하게.
잘 녹아.
그니까 어떤 거, 어떤 가루 하면은 막 덩어리 져갖고 골치 아프잖아.
공산품이잖아.
그렇지. 카레가 몇 프로 들어있어?
모르겠어.
강황가루?
그 정보 봐봐.
응. 뭐 강황가루는 조금 넣고 색소 넣은 거 아니야?
그런가?
응. 공산품을 만들어내는 것들이 말이야. 응? 어떻게 하면 싸게 만들어낼 수 있을까? 고민하나. 더 넣어?
아니, 모르겠어.
어디 보자. 원재료 밀, 헤헤, 밀가루가 많이 들었잖아. 여기 봐봐. 몇 프로 더 있어?
아니, 근데 전분이 좀 있어야 카레가 돼.
그래? 밀가루, 텍스트린, 카레분, 애매. 응. 뭐 혼합 식용유도 들어있고 조미, 조미식품, 식물성 크림, 옥수수 분, 엄마, 간장 맛 분말, 효모 추출액, 설탕, 매운 향산염, 변성 전분 많이 들어가 있네.
그냥 순수하게 카레가 아니구만.
예.
아, 음, 음.
그래서 간을 별로 안 치고 이거 가루만 해도 간이 대충 맞아, 얼추.
음. 그러면 순수하게 카레 가루를 하면은 이 카레 맛이 나오지 않겠다, 잘.
그냥 향신료만 맛 나지.
아, 그렇지. 아, 향신료. 요즘은 그 멸치 우린 거 있잖아.
응.
그런 것도 멸치 우린 그 무슨 동전이 나온다더라.
동전? 아, 멸치, 멸치를 우릴 수 있는, 어,
무슨 코인? 육수 코인. 그래 그거 하나만 넣으면 간단하대.
좋네.
나는 막 다시마 넣고 멸치 넣고 막 또 새우 넣고 막 우려가지고 그거 건져서 버리잖아.
응,
근데 그렇게 안 한대, 요즘은.
좋네.
근데 그것도 공산품이라 뭐가 들어가 있을지 모르잖아. 에?
근데 그걸 설- 좀 한번 비교를 해봤으면 좋겠다. 직접 끓인 거하고 그것만 끓인 거하고 딱 블라인드 테스트.
그것만 끓인 거면 저 음식점에서 파는 그런 맛이 딱 나지.
응.
그러니까 내가 무엇을 만들면 원재료만 쓰기 때문에 그렇게 감칠맛이 안 나는 것 같아.
아니, 넌 맘대로 넣기 때문인 것 같아. 그리고 아빠는 고추장을 좋아해.
음. 고추장?
응. 그래서 죽을 끓이면 텁텁해.
음. 아니, 좀 글쎄.
고추장을 좋아. 당근이 별로 그래.
고추장은 잘 안 난다. 어. 고추장은 고추장 쓰는 데가 따로 있지. 예. 국에는 안 쓰지. 거의 안 쓰지, 국에. 다 녹았어?
음, 다 녹아서 이것도. 어, 뜨거.
그것도 여기다 익힌가?
어, 그냥 넣는 게 하고. 아, 이거를 찢어서 넣어야 맛있는데.
잘라서 너 그냥 불편하면 장갑 줄까?
진짜?
음.
아, 뜨거.
또 요리사 다 배웠다. 야,
카레는 간단한 요리야.
그래? 어디 보자. 음,
음, 뜨.
음. 닭고기는 뭐 특정 부위야? 이거는 또
그냥 닭가슴살입니다.
음, 닭가슴살.
개인적으로 이렇게 자르는 것보다 찢어서 결이 있는 게 맛이 있습니다.
아, 그런가?
예. 아, 뜨거!
물 좀 넣어줍니다.
그 지금 녹인 닭고기 세 개 다 쓸 거야?
어.
아, 싸게 싸게 하라 그러면 뭐 이렇게 느리냐? 안 익었네, 이거.
어차피 끓이면서 이걸.
음.
이 참견, 아이, 아이, 정말. 그 리포터답게, 어?
너는 천천히 하는 것에 익숙하구나. 음, 알았어. 기다려줄게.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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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음식은 역시 천천히 해야 지맛이 나지. 그렇지.
음식은 정성을 많이 들여야 생각보다 맛있어지는 거지.
음식은 정성을 많이 들여야 맛있을까? 조미료를 많이 써야 맛있을까?
정성을 들이고 조미료를 써야 맛있지.
음, 정성을 들이고 조미료를 쓰고. 음, 그렇지.
그렇지. 뭐 조미료를 안 쓰면 맛이 없죠.
아무튼 어제 관리도 가서 먹은 음식이 아주 맛있었어.
뭐 먹었죠?
음. 그냥 회 먹고,
응.
어, 그냥 반찬인데 김치, 파지, 그다음에 마른, 아니, 행군 김치 볶음인가? 뭐
행군 김치 볶음?
있잖아. 행,
볶음 김치?
행군 김치찜 맞지?
어.
뭐라고 하냐?
대충 뭔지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
김치를 헹궈 갖고 쪄낸 거.
응.
그다음 머위대를 거기서 꼭 깻잎 볶듯이 해- 해놨더라고.
음.
맛있고 그다음에 황태 같은 것을 오래 말려 절여놔 가지고 해놓고 어, 그다음에 회, 해 떠가지고 농어, 돔, 그다음 또 뭐야? 광어 세 개를 떠가지고.
잡아온 거를 해준 거야? 아니면 시킨 거야?
그지? 그 어, 그분 거기 사장님이 어부야.
아,
음.
좋네.
그래서 회가 막 남아서 너무 많이 줘가지고 그 다음 소라 회 있지.
어.
소라를 회로 이렇게 했더만. 이렇게 생소라를.
음.
그거 참 맛있대. 꼬독꼬독해.
막, 막 잡은 거는 회로 먹어도 되게 좋다.
응, 응. 그 다음 무슨 회가 있었더라? 또 뭐가 있었지?
별의별 걸 다 먹고 왔네.
응. 그 다음 그 이제 나머지 고기로 매운탕을 끓였는데 아 시원하게 참 맛있더만. 참 잘 잘하더라고 음식을.
음. 거기도 전라도지?
군산 전라북도 군산에 들어가지.
음.
선유도 옆에.
선유도.
응, 선유도 여기서 가면은 어, 어디냐. 지난번 잼버리 했던 새만금.
아,
어, 새만금을 쭉 지나서 가면은 신시도가 나와.
응.
신시도, 선유도, 장자도, 관리도 딱 이렇게 돼 있지.
음,
그 뭐 선유도 옆에 무녀도도 있지만 이제 장자도로 가가지고 배를 타고 관리도까지 간 거지.
배가 많아?
아니, 그냥 개인 어선이야.
아,
배 타고 한 오 분인가 가니까 관리도 보여. 앞에서.
사람 많이 살아?
사람 한 삼십여 채?
음,
딱 그 동네만 살고 다른 데는 안 살아. 그리고 관리도에 캠핑장도 있어야.
아, 그래?
어,
캠핑하는 사람 있던가?
있던데. 그, 그 깜깜한 산 위에서 캠핑하더라고.
음,
무섭더라고. 사람이 무서운 게 아니라 독사 같은 게 좀 무섭지.
아, 독사?
어, 독사.
섬에도 독사가 살아?
어, 독사는 어디서 살지? 근데 그 섬에는 노루 같은 건 없고 독사는 있다고 하더라고.
음, 재밌다잉.
독사는 어, 위험하지, 독사. 근데 그 산꼭대기에 그 깜깜한 데서도 캠핑을 하는데 나 같으면 좀 무서워서 못 하겠더라고.
재밌다잉.
요즘 젊은 애들은 그런 걸 좋아하나 봐. 캠핑 같은 걸.
젊은 애들이던가?
어이!
막 이렇게 줄을 늘려놓은 거야, 당신 지금?
안 늘려놓은 것도 있지 않아?
어떤 거?
어, 여기도 까맣고 저기도 까맣네. 가만히 보니까.
두 개가 까매.
어.
어, 딱 두 개가.
왜 우리 허락도 없이 자꾸 다 늘려놨어?
자꾸는 <laughs> 거.
한 번에 늘려놨던 거야.
딱 두 개만 늘려놨어.
어.
음.
그리고
늘려놔도 왜 같은 색으로 해놔면 내가 이렇게까지 그러나.
내가, 내가 오늘 중으로 같은 색으로 싹 바꿔놓을게.
<laughs>
아, 정말.
미안해. 어.
아우, 신경 쓰여.
당신의 시각을 너무
나의 시키고 있어.
고통스럽게 했구만.
아, 짜증나게.
더 짜증내봐.
뭐 짜증내?
여보, 미안해. 음.
본인은 최선을 다해서 고쳐놨.
맞아. 아빠는 해놓고 뿌듯했을 거라고.
아니, 그래도 나는 좀 약간의 실용성을 가미해가지고 연장선을 좀 만든 거야. 선풍기가 너무 선이 짧아. 거기에서 약 한 일 미터나 좀 더 길었으면 좋겠어.
저걸 만드는데 얼마나 힘들었겠어.
음, 힘들진 않았어.
힘들진 않았어?
음. 아, 그래.
어떤 사람에게는 편리함보다도 깔끔함.
더 삶의 질을 높여주기도 해.
아니, 아니 사실 그걸 하고도 아이고 껄쩍지근하다 생각했어.
응. 아니야, 딱 보면 껄쩍지근하잖아.
어.
왜 일을 껄쩍지근하게 해?
미안.
한 번 하는 일을. 한 번, 하기는 한 번이고 보기는 백 번이라고 말이 있어.
수정해보도록 하지.
아, 그래?
음, 그런 말을 어, 외할머니가 자주 썼단다.
힘든다. 아,
하기는 한 번이고 보기는 백 번이다. 음.
엄청 그 장인 정신이 있어갖고야 우리를 그렇게 쪼았다. 외할머니가.
그런 거 치고는
나는 장인 정신보다 실용 정신이 좀 있는 것 같아.
저건 실용정신도 아니야.
아, 그래?
근데 얼마나 길게 치렁치렁 끌고 와서 막, 아니 콘센트 끼 뭐 다른 데다 끼면 되지. 치렁치렁 끌고 와서 저렇게 치렁치렁 늘어놓고 가까운 데서 할 때는 이제 줄이 막 남아 돌아가지고 치렁거리잖아. 다 심리학적으로 고려해서. 아, 이거 녹음되고 있어요?
아마도 녹음 될 거야.
안 돼요. 아, 안 돼요.
지금
심리학적으로 고려해서 선풍기 줄도 다 만들어 놓은 건데 말이야. 당신
녹음되고 있으니까 이제 존댓말을 써야. 네, 알겠습니다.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방어적이네. 그거 들고 있어가지고 나로 하여금 <laughs> 톤을 조절하게 만드네.
음, 그렇지. 네, 지금 애기가 만드는 지금 카레, 음.
카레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상합니다.
<laughs>
이상해?
닭고기 카레. 음. 야, 이게 뭐 물로 다 하는구나.
뭐 그냥 물이야 나.
하기사 카레 가루에 기름이 들어있다고 써있더라. 기름기가 있어.
물에 그냥 카레만 타는 거요.
아, 그래요?
아메리카노요 그냥.
아, 그냥?
어. 노
그냥 이거 한다에다가 카레만 넣고 그냥 끓이면 끝이야?
어.
오메. 아, 그래?
이거 이거를 이제 좀
아, 카레에 들어있던 네모난 것이 감자나 당근.
그런 건 카레에 들어있지 않아.
아니, 그러니까 식당에서 먹는 카레 감자나 당근 이런 거냐?
어. 어.
네모난 거에?
어.
오, 그렇구나.
보통 감자랑 당근을 세트로 많이 넣지.
음. 내가 원래 카레를 별로 잘 안 좋아했거든.
그래? 바뀌었어? 먹어보니까 괜찮던가?
막 카레를 먹으면 달고 막 그래서 별로 안 좋았어.
음, 별로 안 달지 않아?
근데
먹을만 하지 않나?
간편하니 편하더라고.
응. 김치에다 먹으면 딱이야.
그냥 밥에다가 카레 얹어서 살수록 막 반찬 준비하는 것도 귀찮잖아.
그치.
간단히 먹을 수 있는 게 제일 편하더만.
카레가 거의 완성되었습니다.
어이, 뭐 닭고기가 거의 뭐 돼지고기 같이 보이네. 탕수육같이.
음.
어?
오늘 날씨가 만만치 않겠다.
왔다. 오늘도 뜨겁겠다.
여기 오늘 당신 작업할 거야?
어, 나는 이번 주 작업할 거야.
화장실?
어허. 아니, 놓아도 내가 알아서 할게. 아침에 샤워할 때 딱 느껴져. 찬물로 딱 할 수 있잖아. 시원하다 그러면 날이 더웠고, 며칠 전 같이 아, 어, 좀 차다 그러면은 그날은 시원한 거야. 음. 초감각적이지.
그리고 냄비에 안 하고 후라이팬에 하면은 안 눌러붙어 좀.
응. 음. 아,
냄비에 하면 되게 눌러붙거든.
이것도 눌러붙냐?
어, 그치.
음, 음, 음,
왜냐면 전분이 있잖아. 보글보글 끓여줘요.
음. 전분이 있으니까. 음.
이것도 넣어줘요.
마늘은 안 넣어?
마늘은 안 넣어. 외국 요리잖아.
음, 마늘. 외국 요리는 마늘 안 넣어?
외국 요리 마늘 들어가는 데가 많지 않지.
아, 그래?
마늘 넣어도 되게 조금 넣더라.
음.
마늘이 향신료야, 의외로.
아, 그러냐?
응. 그래서 해외에서는 마늘 팔 때 한두 쪽씩 팔아.
음, 음. 아, 그래? 어디 코에 붙이려고? 어? 음. 그래갖고 이래, 이래 끓여가지고 이러면 끝나는 거야?
응.
어, 되게 간단하다.
간을 보자.
난 네가 카레를 한다고 그래서 와, 잘한다 했는데 생각보다 간단하네.
카레는 난이도가 낮은 음식이야.
아, 난이도야. 어허.
음, 좀 물을 더 해야 돼.
간만 좀 보면 되겠다.
음. 그리고 이제 졸으면 또 물 넣어주고.
어제 그 관리소에서 먹은 음식이 간이 맞더라고. 음, 음.
간이 맞아.
역시 간이 안 맞으면 음식이 맛이 없어.
맞아.
그래서 어제 저녁 때는, 아, 어제 낮인가? 어, 낮에는 그, 그걸 뭐라고 하지? 냉국인데, 냉국, 떠먹는 냉국? 그, 아니, 아니.
콩국? 오이냉국?
어, 오이 같은 거, 뭐, 양파, 오이, 막 이런 거 넣어가지고 시원하게 마시는 거 있잖아.
미역냉국 같은 거?
미역은 안 들어가 있던데?
그래?
오이. 그걸 주는데 간이 맞더만.
음,
한 그릇을 내가 다 먹었지. 밥은 안 먹고.
만족스러운 여행이었겠.
그래서 그 친구한테 아우, 너, 너 참 음식 솜씨가 참 좋다 그랬지.
이게 맛있다고? 응. 그 친구가 누구지?
그 친구가 그 거기 사장 부인, 일종의 거기 사장이지.
아, 사장 부인. 사장이를 알아? 친구들.
초등학교 동창이래.
아, 그래?
그래서 간 거야.
어, 웃긴다.
근데 거기서 처음 봤지. 지금 본지가 잘 안 나지.
기억은 나? 음,
그래서 아, 이제 안녕하세요 인사했더니 애기가 내 이름을 딱 부르면서 누구야? 안녕 그러더라고.
기억을 하는갑다, 거기는.
막 동창들이 많이 오나 봐.
음,
어영차 바다야 있지.
응.
그 알아?
몰라.
티비 프로그램?
전혀 몰라.
서편제 영화에 나오는 그 여자 주인공이 아나운서로 나오는 어영차 바다.
전혀 몰라.
아따. 어영차 바다야 해갖고 바다 사람들 나오는 그 프로그램 있어.
응.
내 고향 뭐 그런 것처럼.
어, 응.
얘가 가? 어영차 바다야에도 한번 나오고
아, 그랬대?
최불암 맛기행인가? 거기에도 나왔대.
아,
그래갖고 그거 써붙여놨더라고. 그래서 아, 어찌게 나왔냐고 그랬더니 그렇게 그냥 출연해달라고 섭외가 막 들어와가지고 거절했는데 나중에는 이렇게 해가지고 찍었다고.
응. 에, 그 찍을 때가 얼마나 웃겼어. 맛집이라서라기보다는 그냥,
음, 그래서 그 신랑 있지.
응,
어, 신랑은 어부고 이제 부인은 어, 펜션 운영자, 식당 요리하는 사람이잖아 일종의.
어.
그래서 뭐 그, 그때 써왔는데,
뭐 몇 화에 나왔다고?
응?
몇 화에 나왔다고?
어, 내가 써와서 한번 보려고 했는데 또박이 펜션이야.
음,
<laughs> 어, 또박이 펜션.
또박이?
그래서 파 파지를 담았길래 내가 물어봤어.
응.
이 파지 누가 담았니? 이제 자기가 담았다는 거야. 그래서 이 파를 어떻게 다 사오냐? 그랬더니 그 뒤에 텃밭에 기른대.
기른데? 어휴.
음. 어, 맛있던데. 간이 맞아, 일단.
간을 잘하구나.
음, 간을 잘 쳐. 입맛에 맞게.
어때? 냄새가 간이 맞는 것 같아?
이것은
응.
약간 싱거운 것 같다.
음, 카레 맛이네. 뭐 이것은.
먹어보자.
약간 싱거운데
그러면 굵은 소금을 조금 쳐봐.
아이고, 그만해. 이거 더 치면은 <clears throat> 아이고, 아이고, 뭐 칼칼하다.
짜. 이거 매운맛이라 그래.
그래?
응.
<clears throat> 이게 약간 조미료 맛이 강하게 나네. 그래서 내 입맛보다 조미료 맛이 강하니까 여기에는 막 그 마늘 같은 걸 좀 넣어야 입맛에 약간 낫겠다 더.
마늘? 응, 너야.
<clears throat> 아이고 매워라. 아이고 뭐 칼칼하다.
건강 카레 완성.